반갑습니다, 여러분. 해몽달입니다. 여러분들은 주식이나 코인과 같은 투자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전 둘 다 해봤는데 개같이 망해가지고 현재 손도 안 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실 세계에서 망한 투자 실력을 여기 동숲에서 한번 살려보려고 합니다. 바로 무주식으로 말이죠. 오늘은 총 네 번의 무투자를 할 겁니다. 리얼타임 기준으로 따지면 사 주 동안 무주식을 해볼 텐데 과연 여기 보이는 이 백만 벨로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이 백만 벨로 두 배 이상의 수익이 날 거라 생각하십니까? 예? 택도 없다고요? 저를 믿지 못하시는 건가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죠. 자, 그럼 무주식하러 바로 가보자! 자, 제가 오늘 시간을 일요일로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바로 무파니가 나오는 시간대로 말이죠. 무파니를 찾아서 오늘의 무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무파니, Where is 무파니? 무마니 마니 파니? 여기 있다. 자, 우측 위에 백만 벨 보이시죠? 저는 이 무파니가 얼마에 팔든 그냥 다 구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리얼타임 기준으로 제가 네 번 동안 무를 사고 팔 수가 있는데 저는 뭐 거르지 않고 전부 다 사고 최대한 비싸게 한번 팔아볼 겁니다. 무를 최대한 싸게 팔기를 바라야겠죠? 자, 오늘은 얼마일까요? 백오 벨? 백오 벨이면 나쁘지 않죠? 오케이. 살레. 전부 줘. 전부 살 수 있을 만큼. 지금 인벤토리에 들어갈 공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삼십오만 칠천 벨 정도를 살 수 있네요. 자, 일단 이렇게 먼저 사고, 공간이 부족하니까 어, 여기다 딱 모아볼까요? 제 투자 실력을 여러분들께 한번 증명해 보이도록 하죠. 제가 얼마나 똑순인지, 에? 얼마나 야수의 심장인지. 에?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무파니한테 물을 전부 다 샀습니다. 지금 사백 벨밖에 안 남았어요. 오케이. 자, 지금 보시면 인벤토리에 전부 무로 꽉 찼죠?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물을 가지런하게 다 모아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주 일요일이 되기 전까지, 늦어도 토요일까지는 전부 이 물을 팔아야 됩니다. 자, 다음 날로 넘어가 보죠. 자, 월요일이 되었고 한번 너굴 상점에 가가지고 가격을 확인해 봅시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무 가격은 얼마나 되죠? 과연 오늘의 무값은 아, 백십일 벨? 이거 십 퍼센트도 안 올랐죠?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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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화요일 오전이 됐습니다. 화요일 오전 무가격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아!
아, 어제보다 가격이 하락했어요. 칠십오 벨? 이걸 누가 팔아, 이씨. 양심이 있으면 칠십오 벨은 아니지. 어? 자, 화요일 오후 가격은 얼마일까요? 육십오 벨, 오전보다 십 벨이나 더 낮아졌어요. 이 개 같은 것들. 얼마나 더 양심 없게 살라고. 오늘은 수요일. 수요일 오전에 무 가격을 확인해보자. 가격은 과연? 이런 미친, 더 내려갔어요? 아까 육십오 벨 아니었나? 내가 이 비싸게 산 무를 지금 어? 거의 절반 가격에 살라고 지금 아주 그냥 어? 월요일이 고점이었나? 아씨. 수요일 오후 무 가격은 과연? 밤돌이님 제발 좀 비싸게 좀 사주세요. 오! 오! 백십팔 벨? 오, 상승했어요? 밤돌이는 백십팔 벨이고, 야, 야 콩돌아, 너는 얼마에 살래? 똑같아? 아이, 재밌게 둘이 다르게 좀 사야지. 백십팔 벨? 한 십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아니야, 이 정도로는 수익을 내도 나는 만족 못해. 자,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피터가 있는 것으로 봐서는 너도 무를 팔러 왔구나. 오늘 최고점? 설마? 오, 백사십사 벨? 이 정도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아니, 아니, 한 삼십 퍼센트? 그 정도 제가 좀 이득을 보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첫 주에는 안전하게 한번 팔도록 할게요. 백사십사 벨에 전부 다 팔아보도록 할게요. 삼십칠만 천이백팔십 벨. 첫 주에는 삼십칠만 원. 자, 제가 지금 목요일 오전에 팔았죠. 제가 이거 판다고 해서 이번 주에 가격을 확인을 안 하진 않을 겁니다. 과연 이번 주 고점은 얼마였을지 보도록 하죠. 아, 백이십삼 벨, 칠십이 벨. 지금까지 제가 팔았던 그 시간대가 제일 고점이었어요. 마지막으로 토요일 오후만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토요일 오후의 가격은 육십삼 벨. 자, 이 주차 무주식이 시작됐습니다. 자, 무판이야. 이번 주는 얼마니? 얼마일까? 오, 구십 벨? 이거 진짜 나쁘지 않죠? 구십 벨이면? 아주 좋아요. 자, 이 주차 무를 전부 구매 완료했습니다. 아까 일 주차 때 샀던 것보다 훨씬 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더 많아졌죠? 자, 이 주차 무주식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월요일 오전에 무 가격은 팔십구 벨입니다. 최소한 한 백이십 벨 이상은 돼야 팔만하죠. 백 벨 이하로는 절대 안 팔 겁니다. 이거는 저의 지조이자 저의 가치관, 그리고 저의 인생이라고 볼 수 있죠.
월요일 오후 무값은 백이십. 어! 잠시만. 이거 약간 예감이 좋아요. 하지만 이 가격에 벌써 팔아버릴 순 없죠. 자, 화요일 오전 무값은 얼마일까요? 팔십삼 벨. 아, 또 내려갔어요. 화요일 오후 무 가격은 육십삼 벨. 수요일 오전 무값은 오십칠 벨. 설마 아까 고점 아니었지? 아니라고 해줘. 에? 수요일 오후에 무값은 백십이 벨. 아, 따 애매, 애매해. 아니야, 아니야. 무야, 넌 더 오를 수 있어. 난 널 믿어. 목요일 오전 무 가격은 백십사 벨. 오케이, 더 오를 수 있어. 목요일 오후 무값은 얼마일까요? 오십육 벨. 와, 진짜 무슨 반토막이 나버렸네요. 아까 오전에 비해서. 어, 이거 좀 불안한데요? 나 이러다가 이거 갑자기 어, 전재산 오십만 원 되는 거 아니야? 금요일 오전 무값은 이거 진짜 불안감이 엄습해 오는데요? 어떡하지? 지금 금요일 오전인데 남은 게 세 번밖에 안 남았는데요? 아이씨. 아, 제발 비싸게 팔아주세요. 아, 비싸게 사주세요, 제발. 자, 금요일 오후 무값은 아, 네, 더 떨어졌어. <laughs> 안 돼. 아, 제발. 아, 콩돌이 밤돌이님, 제발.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토요일에 어떻게 해서는 토요일에 다 팔아야 되는데. 아, 아까 백이십 배 정도 됐었을 때 팔걸. 아, 왜 욕심을 부려가지고. 이런 젠장. 아, 콩돌이님, 제가 진짜 무 열심히 먹을 테니까 비싸게 사주세요, 제발. 제발. 자, 토요일 오전 무값 과연? 오, 백십삼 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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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팔아. 당장 팔아. 와, 그래도 수익 봤다. 진짜 엿될 뻔했어요, 여러분들. 저 하마터면 제 수익이 반토막 날 뻔했어요, 여러분들. 에? 한시름 났다. 휴. 야, 무를 팔아볼까나? 아, 아, 얘는 뭐야? 아니, 왜 콩돌인 척하냐? 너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시-, 진짜 지미 너, 어? 자, 전부 다 팔았고 이 주차 무 수익은 총 결산하면 지금 백칠십이만 천오백칠십 배를 벌었습니다. 일 주차 수익이 한 백삼십만 원이었고 지금 이 주차 수익이 백칠십만 원대니까 삼사십만 원 또 이득 봤죠. 아주 좋습니다. 이 흐름에 이어가지고 삼 주차 그리고 사 주차까지 계속 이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삼 주차로 가기 전에 지금 토요일 오전이니까 토요일 오후 무 가격을 한 번 더 확인하고 가보도록 하죠. 구십 벨. 야, 잘 팔았다. 자, 삼 주차 시작 금액은 백칠십이만 천오백칠십 벨이에요. 삼 주차 무 가격은 얼마일지 한번 볼까요? 어, 무 하나에 백 벨? 계산하기 딱 좋네요. 백 벨. 오케이. 전부죠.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무파니한테 무를 전부 다 구매를 했습니다. 첫 번째 주에 비해서 확실히 지금 무가 많이 늘었죠. 본격적으로 삼 주차 무 주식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월요일 오전 무 가격은 구십 벨. 스타트부터가 좋지 않아요. 처음부터 한 이백 벨에 산다고 해야지 얘들아. 어? 그래야 내가 좀 기운을 내고 어? 다음날 또 오르겠구나 해서 그 기대감을 안고 어? 하루를 지내지 않겠니? 내가 오후에 다시 올 테니까 이백 벨로 올려놔. 싫다고? 뒤질래 너? 너도 뒤질래 진짜? 사람이 앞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아니라고 그렇게 도리도리를 하면 그게 매너야? 얘들아, 나 다시 왔어. 자, 월요일 오후 무 가격 확인을 해볼게요. 하... 삼 원이나 더 떨어졌네? 아까 내 말을 귓등으로 듣지 않았구나 얘들아. 어? 화요일 오전 가격 확인을 해볼게요. 진짜 너네 뭐하고 있냐? 자, 화요일 오후 무 가격은 칠십구 벨이에요. 아, 왜 이렇게 점점 떨어지는 건데? 아니, 오를 기미가 안 보이네? 어떡하지? 수요일 오전 무 가격은 칠십오 벨 또 떨어졌어요. 이렇게 자꾸 하락 쓰면 나 여기 이 선 못 있어 얘들아. 어? 진짜 생각 잘해야 돼. 수요일 오후 무 가격은 칠십이 벨. 아, 벌써 목요일인데 어? 지금까지 계속 떨어졌으니까 오늘은 좀 올랐겠지? 어? 백사 벨. 어, 그래도 올랐는데 여기에 팔면 안 되죠. 별다른 이득을 볼 수가 없어요. 목요일 오후 무 가격은 오오오오오 오 뭐야? 백팔십팔 벨이에요. 엄청 올랐어요. 이거 이대로 팔까요? 안전하게? 이거 뭔가 이번 주도 이백 벨 이상으로는 안 올라갈 것 같거든요. 제가 백 벨에 샀으니까 지금 여기서 팔면 팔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안전하게 가볼까요? 아유, 아주 흐름 좋아요. 자, 이번 무주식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것 같은 이 느낌이 있어요. 예? 방금 이 말 해가지고 사망 flag 세웠다고요? 전혀 아니죠. 저는 무조건 성공할 거죠. 제가 어, 백만 원으로 삼백만 원을 버는 기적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두고 보시라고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삼 주차 수익으로 지금 보이십니까? 삼백이십삼만 육천오십 배를 벌었습니다. 여기서 백만 원을 빼면 지금까지 이백이십만 원을 벌었죠. 지금 마지막 한 주차를 남기고 삼 주 만에 이백만 원 이상을 지금 벌었습니다. 어떠십니까? 제 주식 실력. 지금 보이는 족족 고점에 다 팔아 제끼고 있습니다. 나머지 요일의 무 가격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다음 주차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금요일 오전 무값은 <gasps> 말도 안 돼. 아니 이백구십일 벨이라니. 아, 아니 어제 거가 고점인 줄 알았지. 와, 미쳤다. 마지막 사 주차에 무 가격은 얼마일까요? 아씨, 백육 벨? 조금 비싼데 어쩌겠습니까? 다 사야죠. 자, 여러분들 삼백만 원치의 무를 전부 다 샀습니다. 이렇게 널린 거 보이십니까? 예? 제가 지금 어? 십 분 동안 무만 샀어요. 자, 그러면 이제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무 가격을 확인해서 제일 비싼 가격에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이거 아니잖아. 에? 옛날 옛적에 바보 멍청이가 살고 있었어요. 조심성이 없던 그는 타임리프를 했지만 타임리프가 제대로 되질 않았어요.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그런 사실을 깨닫지 못한 이 멍청한 친구는 내가 설정 마무리를 제대로 안 했나 보다 <laughs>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아무 생각 없이 하루 뒤로 타임리프를 하게 됩니다.
월요일 오전에 무 가격을 한번 확인해보죠. 막 사백 원, 오백 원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다시 접속을 했을 때는 이미 화요일로 설정 완료가 되었고 이 멍청한 개쓰레기 같은 친구는 과거로 돌아가면 무가 썩는다는 걸 망각한 채 월요일로 돌아가게 되었답니다. 끝. 아, 잠시만요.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 진짜로. 아니 진짜 이거 아니잖아. 에? 저기 개미 봐. 진짜 싸가지 없는 것들. 아, 아, 내 머리야. 아, 이거 썩은 무도 팔 수 있죠. 썩은 무 이거 얼마야? <laughs> 사천팔백 원? 저 지금 찐으로 기분이 너무 안 좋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마음도 아프고 이해할 수도 없고 하루 타임리프 잘못했다고 일억입니까? 아, 나 진짜 오백만 원 벌 줄 알고, 어? 오륙백만 원이 코앞이었는데 이거 뭐야? 어? 이거 루나코인이야 뭐야? 아, 이건 비트코인이 아니었어. 이거 무트코인이라며. 문화코인이네, 문화코인. 자, 여러분들, 제가 일 주차 때 백만 원으로 무주식을 시작을 했습니다. 사 주차를 지금 끝을 냈는데 제가 지금 얼마 벌었는지 아십니까? 제가 백만 원에서 삼만 칠천 원을 벌었습니다. <laughs> 아, 진짜 마지막에 뭐가 왜 썩냐고. 그 실수 하나 때문에. 여러분들, 저 기분이 안 좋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 기분이 좀 나아질 것 같거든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안녕.